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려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 더 많이 소유하고 누리는 것으로 그 관심을 옮겨 가지기도 합니다. 땅의 양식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지만 그것이 삶의 목적이나 삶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메시아 구주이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만난 주의 백성들은 무엇에 제일 관심을 기울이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계신 동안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사셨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관심을 갖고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지 묵상하고 그 사명 향해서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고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러 가는 장면과 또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장면 사이에 제자들이 돌아오는 장면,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대화하는 장면이 끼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27절 말씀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제자들이 돌아온 시간은 정확하게 예수님과 여인이 대화를 마칠 때쯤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기록된 것을 기록할 때 마지막 대화, 내가 메시아다라고 선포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선언을 함께 들었을 이 제자들은 의아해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 사마리아 여인은 그 자리에 물동이를 버려두고 서둘러 동네로 달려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까지 오랜 시간 기다릴 이유가 없다는 것이 바로 이 여인의 행동에서 잘 나타납니다. 물동이를 버려두었다는 것은 복음의 놀라운 축복을 나누는데 방해가 될 만한 것들, 그것들을 잠시 포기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만 전념했다는 것을 또 보여줍니다. 여인이 전한 복음 전파는 복잡한 말 필요가 없었습니다. 많은 미사여구가 필요 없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간단하게 이렇게 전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이라고 요약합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사건을 사실대로 나누는 것이 바로 증인이 할 일입니다. 그 이상 꾸밀 것도 없고 숨길 것도 없죠. 이것이 순수한 기독교의 복음의 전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크신 은혜를 만방에 알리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니까요. 사마리아 여인의 변한 모습, 전혀 새로운 태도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 그리고 와서 보라, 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라는 이 말에 온 마을 사람들이 반응을 보입니다. 와서 보라, 이 초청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청할 때 사용하셨던 말이고, 또 처음 제자들이 다음 제자들을, 다른 제자들을 초청할 때에 했던 말입니다. 제자들이 조금 전에 가서 빵을 얻어온 그 마을 사람들이 제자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천대받고 조롱받던 한 여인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복음 전파에 있어서 경험이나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변화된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이 여인의 변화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물에 온 이유도 잊은 채 물동이를 버리고 흥분과 기쁨에 사로잡혀서 한달음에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우물물을 마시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로 말미암아 그 여인의 갈증이 해결된 것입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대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갈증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주님을 만난 간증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갈증이 간증으로 변화된 이 여인은 이전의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혼자 물길러 가던 것과 달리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먼저 찾아가고 자신의 모든 것을 자기에게 말하는 사람, 이 메시아 같은 사람, 내가 그를 만났다, 그가 그리스도이다라고 고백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사람들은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마치 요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부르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39절 말씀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이 여인의 증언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로마서 10장에서 선포했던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했던 이 말씀의 증명입니다. 하지만 여인의 역할만으로는 그들을 온전한 완전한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의 증언을 듣고 믿음의 첫 발자국을 뗄 수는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자기 자신이 자기 신앙을 결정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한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가 있겠지요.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았으면 스스로 그리스도께 나아가 친밀해지고 성숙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합니다. 이러한 자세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친밀해지는 단계로 모든 성도들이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과정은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 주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발견하고 그분께 헌신하는 삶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이틀 동안 예수님과 함께 보내면서 귀중한 진리를 발견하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들이 구주라고 고백한 것은 단순히 자신들의 주인이라는 고백 이상입니다. 구세주는 모든 사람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셨고 또 인간을 속박하는 모든 죄와 저주의 사슬을 깨뜨리시고 미래를 향해서 능력과 산 소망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수가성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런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 가운데 우리가 주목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4장 앞에서부터 긴장 관계에 있었던 사마리아인과 유대인 사이의 갈등과 구분이 사라졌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가르침을 들었고 예수님은 그들의 요청을 받으시며 그들과 함께 머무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고백하고 믿었습니다. 적어도 이 마을에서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구별이 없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새 언약 관계가 사마리아인에게도 성취되고 영과 진리로 새롭게 예배하는 자들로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앞에 1장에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인정했다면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라고 고백합니다. 유대인을 넘어서 온 세상 구원할 자라는 말이고 또 예수님을 메시아와 참된 왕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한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증거가 마을 공동체로 확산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향한 여자의 고백에 믿음을 갖게 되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구체적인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을 보면은 집단적인 회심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믿는 각각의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 사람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관심으로 시작되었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한 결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다시 31절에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로 돌아가겠습니다. 여자가 마을에 복음을 전하러 간 사이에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육적인 양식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마을에 갔었고 얼마만큼의 양식을 얻어와서 예수님께 잡수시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피곤하시고 목마르시고 배고프셨을 텐데도 식사를 하는 대신 제자들에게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육적인 양식을 뛰어넘는 우리의 삶의 목적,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앞서 공관복음에서 시험하는 자, 사탄이 예수님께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을 것을 권했던 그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게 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리 없었던 제자들은 계속해서 영적인 의미를 놓치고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의미로만 해석하면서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는 이 선언 속에 제자들에게 최고의 양식을 먹이는 일, 곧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과 헌신에 동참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고 또 예수님 곁에서 훈련받고 있는 것이죠. 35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땅에 대한 관심을 넘어서 영적인 차원으로 눈을 들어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 시기는 파종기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추수는 4개월을 더 기다려야 하지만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에게는 이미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추수 시기가 임박했음을 경고하시면서 특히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은 영적 추수의 때입니다. 영혼 구원의 때가 무르익었습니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복음은 전파되고 있으며 밭도 희어져 있습니다. 거두기만 하면 됩니다. 알곡을 모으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알곡을 거두어서 천국 곳간에 넣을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추수 때 게으른 자는 부끄러운 열매로 실망스러운 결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한 자들은 보람된 열매로 하나님과 함께 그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추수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 맡겨주신 영혼들을 추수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영적인 추수의 때에 복음의 낫을 들고 성실하게 추수에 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10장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 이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영혼 구원 사역에 우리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책임감을 가지고 용기 있게 나설 때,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며 담대히 나설 때에 하나님은 예비하신 귀한 영혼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표어처럼 사명을 기억하며 귀한 영혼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추수할 때가 되어서 밭이 휘어졌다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 우리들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양식에 하나님 우리의 목을 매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영적인 추수의 때를 우리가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을 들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개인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